즐겨라 즐겨 마음껏 즐겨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즐겨라. 사랑을 보라 사랑을 마시라 오늘을 즐겨라. 늦기 전에 인생을 즐겨라. 사람 뒷사람 눈치 보지 말고 집에 가서 아쉽다고 후회하지 말고 신명나게 놀아보자. 스트레스 풀어보자. 지금을 즐겨보자. 즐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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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겨 마음껏 즐겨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즐겨라. 사랑을 보라 열정을 마시라 오늘을 즐겨라. 늦기 전에 인생을 즐겨라. 내가 인생을 즐기고 사시기 바랍니다. 사람 사람 눈치 보지 말고 집에 가서 아쉽다고 후회하지 말고 신명나게 놀아보자. 스트레스 풀어보자. 지금을 즐겨보자. 즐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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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겨 마음껏 즐겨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즐겨라. 열정을 보라 사랑을 마시라 오늘을 즐겨라. 늦기 전에 인생을 즐겨라. 늦기 전에 인생을 즐겨라. 저 노래방 기가 저게 정말.
하나 둘 셋. 멋있게 입어서 예쁘게 안겨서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 당신을 사랑해 나무꾼. 당신을 사랑해
우리 부읍장님 대단히 잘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박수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그 숨어있는 가수의 진면목입니다. 내가 지금.
스피치 교육이라고 있는데 거기가 150이에요. 우리가 150인데 강사들을 그 시간당 30분씩 불러 다 초대를 하는데 그 1년에 한 번씩 우리가 교육을 받아요. 그게 이제 그렇게 해야지 거기서 많은 걸 여러 군데 교수님들이 와서 하는데 그냥 그저 세상에 그저 얻어지는 건 없어요. 그게 이제 많이 또 우리 같은 경우는 또 활동을 또 많이 하니까 이게 또 엄청난 프로그램이 교육하는데 도움도 많이 되고.
한 달에 한 600만 원 벌었겠네요.
돈은요 몇백만 원 갖다 버리지만은 대신에 이게 이 부자로 얻는 게 있어요. 이 웃음. 통장이 매일 적자야. <laughs> 매일 적자지면은 부자라 마음은요. 자, 내가 하는 프로그램은 여기서 이제 끝이고요. 오늘 또 대구서 숟가락 강사님도 불렀어요. 내가 우리 돈도 안 주는데 나도 돈 안 받고 가는데 그래도 좀 오실랍니까 했더니 기꺼이 오시기로 해요. 엊그제 오니까 여기 너무 넓고 좋더라고. 그래서 한번 또 와서 해달라고 했으니까. 자, 이정림 강사님. 대구에서 제가 요양원 원장님도 하고 계시고 그 하도 새콤달콤하게 우리끼리 하는 말이지만 얼굴은 안 이뻐. 그런데 너무나 새콤달콤하게 막 한 번 딱 보고 내가 엄청나게 빠져들었어요. 근데 나는 이쁘나 안 이쁘나? 나는 이쁜 소리 태어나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쁩니다. 복스럽게 생겼어요.
요번에 고향 의성에 안개 가서요.
이뻐요.
내 처음으로 어떤 할아버지한테 이쁘다 소리 들어가지고 그날 그 다음날 그 갈 때 그 선물을 한 번 들고 갔다. <laughs> 나는 이쁜 소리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매일 남자가 이 소리는 <laughs> 엄청나게 들었는데.
맞아요, 맞아. 남자 이상.
그렇지야. 남자가 소리.
이쁘다 해줘야지.
오빠 이렇게 큰 남자 봤나?
맞아.
<laughs> 자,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 금방 우리 단장님한테 소개받은 대구에서 온 숟가락 난타 강사 이정림입니다. 저는 대구에서 요양원도 하고 있고, 근데 좀 뭐가 모순되는 게 요양원 가시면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제보고 공주라고 부르거든요. <laughs> 공주 왔다는데 내가 안 이뻐요?
이뻐요.
이쁘죠? 근데 맨날 가는 데마다 그렇게 소개를 해요.
나는 내 눈에는 자두처럼 보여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요양원 어르신들하고 같이 놀면 우리 분들이 너무 재밌어하고 즐거워하는 프로라서 내가 우리 단장님한테 시간이 허락을 한다면 저도 와서 같이 함께하고 싶으니까 불러달라고 부탁을 했더니 예, 오라고 콜이 왔어요. 그래갖고 아침에 막 일찍 일어나가지고 준비하고 막 <laughs> 각설이 옷 입고 그래갖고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아까 선생님, 우리 단장님이 60이 넘어가면 항상 치매에서 자유롭지가 못하잖아요. 우리도 언젠가 막 90살 되고 100살 되면은 치매를 안 걸릴 수가 없어. 근데 이제 그거를 갖다가 예방하는 차원에서 아마 저기 구청이나 이런 군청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뭘까요? 이게 숟가락이지요.
예.
숟가락 이렇게 두드리면 이거는 타예요. 그래서 숟가락 이거를 갖고 공연을 하는 거를 보고 숟가락 난타라고 합니다.
난파. 네.
이 숟가락 난타는 어떤 용도에서 나왔냐면 몸을 전체적으로 두드리면서 이 몸속에 있는 잠자는 세포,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몸이 좀 둔해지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 세포들이 안 일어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몸속에 있는 세포를 자꾸 깨워야 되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자꾸 두드리게 되면은 즐거워지기도 하지만 몸의 건강이 좋아서 이 운동이 지금 전국으로 인기가 완전 짱입니다. 짱. 이거 하나만 가지면 막 한 1시간 정도는 놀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놀 것이냐? 그냥 이렇게 두드려도 됩니다. 자, 이거 한번 두드려 볼까요? 하나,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소
자, 두 번 두드려 볼게요.
복숭아꽃 살구꽃 딸기 진달래 굴뚝굴뚝 꽃대골 다리 긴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벌써 우리는 여기를 지금 많이 쳤기 때문에 이게 빨개졌지요?
예.
이거는 이 여기에서 이 혈이 온 몸으로 지금 돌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번엔 무릎을 치면서 한번 나의 살던, 퐁당퐁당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왼손 치면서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맹구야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삼촌을 건드려 주어라.
쏘아서. 잘했습니다. 이래서 아까 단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이 몸을 손을 움직일 때는 입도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쓰니까 저절로 우리가 우리 한국인이 노래를 좋아하는 이 피가 흐르기 때문에 저절로 노래가 나오지요.
네.
박자도 지금 너무 잘 맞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네, 노래로 한번 우리 다 좋아하시는 노래가 뭘까요?
찔레꽃?
찔레꽃으로 한번.
예, 예, 있어요.
찔레꽃으로.
아까 찔레꽃 신청하신 분.
저요.
예, 예.
같이 한번 불러주셔도 됩니다.
노래도 하셔도 됩니다.
예.
가사 안 보셔도 되지?
예.
자, 두드리면서 저를 따라서 박자를 맞추시면 됩니다.
잘 노네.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나운 우리님 닐리리 오시는 날에 원수의 비바람 닐리리 비바람 불어온다네. 님 가신 곳을 알아야 알아야지. 나 없이 우산 보내드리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나운 우리님 닐리리 오시는 날에 원수의 비바람 닐리리 비바람 불어온다네. 우리 집 오시나 아시나 약속이 올려보내 올려보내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재밌지요?
동작과 같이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고요. 동작은 모르시면 저보고 따라하시면 되거든요. 저희가 접시를 나누어 드렸는데 율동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요 안에다가 나 지금 화나거나 속상하거나 기분 나쁘거나 내 마음에 걸리는 게 있으면 여기 다 담아주세요. 다 담으셨죠? 담으셨으면 이제 사정없이 두드려 깨부실 거예요. 이 접시 깨져도 괜찮아요. 제가 이 접시는 얼마든지 살 수 있거든요. 다 담았나요? 화나고 슬프고 다 담았죠? 제가 때려! 그럼 마구잡이로 깨부시는 겁니다. 준비, 때려!
아이고 그만요. 그 미워하는 사람 죽었네 미안해.
뭐 줄기가 안 깨지네.
<laughs> 안 깨져요. 그런데 안에 있는 거 다 날라갔습니다. 자, 율동 낭랑 18세 할 건데요. 어르신들 이 노래 다 아시지요?
예.
낭랑 18. 저
벽돌이고리 말아대고서 누구를 기다리나 낭랑 18세 허들리찌는 앞겨울에서 서쪽 세울 때만 기다립니다. 서쪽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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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가 울기만 하면 떠나간 그리움이 오신댔어요. 팔짱을 끼고 돌뿌리 차고 무엇을 기다리나 총각 20세 송아지 매는 길산 넘어서 서쪽 세울 때만 기다립니다. 서쪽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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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가 울기만 하면 풍년이 온댔어요. 풍년 온대요.
어르신들 어때요? 신나지요?
네, 재밌어요.
신나지요? 요거 접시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여기 두드리고 여기 두드리고 여기 두드리고 올렸지요. 사실 운동하려고 그러면 재미없잖아요. 저도 배가 많이 나왔는데 뱃살 빼려고 운동하려고 그러면 하기 싫어요. 그런데 이렇게 노래 틀어놓고 혼자 막 이렇게 하면 운동도 되고 좋겠지요. 이번에 조금 더 신난 걸 할 건데 어르신들 십오야 노래 아시죠?
네.
요것도 노래를 크게 따라해 주실 수 있으시죠?
네.
노래 틀어주세요.
십오야 밝은 구름다리 둥실둥실둥실 떠보며 설레는 마음 아가씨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나빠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기쁨이 마음. 시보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오면 설레는 마음 마가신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넘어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기쁨이 마음. 시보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오면 설레는 마음 마가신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넘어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기쁨이 마음. 시보야 밝은 둥근 달이 둥실둥실둥실 떠오면 설레는 마음 마가신 마음 울렁울렁 울렁거리네. 하모니카 소리 저 소리 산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나빠지는 소리 저 소리 두근두근 기쁨이 마음 두근두근 기쁨이 마음.
유리 접시 내지는 항아리 뚜껑 이런 거 들고 두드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요 접시도 좋고요. 종이 접시도 좋습니다. 운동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